그들이 변하고 있는 시대. 태어나기에 바쁘지 않은 사람은 죽기에 급급합니다. 답은 바람에 날리는 거야, 친구. 쓸 가치가 있는 유일한 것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전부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야. 그게 누구든. 영웅은 그의 자유와 함께 오는 책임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진실은 하나의 큰 거짓말에 합치합니다. 당신이 그를 남자라고 부르기 전에 남자는 몇 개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까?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비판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그들이 믿는 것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편리한 일을 하고 회개합니다. 저의 미래는 이미 과거의 일입니다. 돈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맹세합니다. 저는 영웅이 그의 자유와 함께 오는 책임의 정도를 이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불는지 알기 위해 기상캐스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목받는 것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알아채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땅이 나를 창조했습니다. 저는 거칠고 외로워요. 도시를 여행하는 동안에도 저는 공터에 있는 집에 더 있습니다. 적은 여러분의 실수가 아니라 여러분의 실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모든 것이 변합니다. 그냥 당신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세요. 당신은 누군가를 섬겨야 합니다. 악마일 수도 있고 주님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를 섬겨야 합니다. 현명함과 동시에 사랑에 빠질 수는 없습니다. 저는 하루 중에 변합니다. 저는 깨어났을 때 한 사람이고 잠을 잘 때 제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제 노래를 잘 알게 될 거예요. 실패와 같은 성공은 없고 실패는 전혀 성공하지 못합니다. 앉아서 이유를 궁금해해도 소용없어, 자기야. 어쨌든 상관없어요. 모든 아름다운 것 뒤에는 어떤 고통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모든 기억들을 돌보세요. 당신은 그들을 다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야. 그게 누구든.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잠자리에 들고 그 사이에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성공입니다. 변화의 바람이 바뀔 때 튼튼한 기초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은 꿈이고 꿈 자체는 꿈일 뿐입니다.